정규분포 근사를 이용해서 신뢰 구간을 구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사용하는 데이터는 그 온라인 데이터에 관한 것으로서 2015년 7월에 미국 성인 중에서 무작위로 2,000명을 뽑았어요. 무작위로 뽑은 이유는 뭐죠? 이 2,000명이 이 성인을 대표하는 걸 하기 위해서죠. 그렇기 때문에 이 표본 2,000명을 가지고 전체 모집단을 뭔가 추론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온라인 데이트를 한 적이 있는지 물어본 거죠. 2,000명 중에서 15%가 해봤다 이거죠. 15%는 몇 명입니까? 2,000명에 0.1을 곱하면 300명이죠. 300명. 300명. 그래서 2,000명 중에 300명이 해봤다. 답한 거죠. 그래서 2년 전에 비하면 좀 증가한 거죠. 이렇게 특히 이제 뭐 이 나이 그룹은 3배, 또 55세 이상 그룹은 2배에서 증가했다고 대답을 했는데 이게 이제 점점 올라갔네요. 자, 그래서 이 15%를 이용해서 이거를 모든 미국 성인에 대해서 하면 이 데이터 비율 얼마나 되겠는가, 이런 관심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표본 2,000명 가지고 전체 미국 사회에 이런 거를 이제 추정하려고 그러죠. 이렇게 통해서 이제 사회가 얼마나 변화하는지 알려고 하는 거죠. 이제 bootstrap 분포를 이용해서 신뢰구간을 구해보자. 자, 이 bootstrap 분포를 이용해서 이 90% 신뢰구간을 구해보자. 자, 그러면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그 앞에서도 몇 번 얘기했지만 어떻게 해요? 우리가 이제 그 2,000명 중에서 이 중에서 어떻게 여기서 이 300명은 이제 온라인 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stat key를 이용할 때 어떻게 하냐면은 2,000명이라고 하는 표본 크기를 넣고 그 다음에 여기서 그 데이트를 했던 300명을 우리 입력을 할 겁니다. 그래 놓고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서 2,000명 중에서 계속해서 무작위로 이런 비율, 2,000명 중에 2,000명이 뭐 이렇게 있잖아요. 이 중에 이제 300명이 이제 데이터 했던 사람이죠. 무작위로 뽑아가지고 이네들의 비율이 어떻게 나오는지 이거를 반복해서 계산할 거야. 이 복원이라고 하는 거는 한번 끄집어낸 사람도 다시 뽑힐 수 있게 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많이 반복해서 bootstrap 분포를 만든 다음에 그런 작업을 할 거야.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동하잖아요. 그러면 아, 이번에 내가 하는 것은 신뢰구간을 구하는 것이다. 뭘로? bootstrap으로. 그래서 여기 문제에서는 어떻게 비율 하나짜리죠. 그래서 비율 하나짜리 대한 신뢰구간. 제대로 이제 뭐 이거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 이 편집 버튼을 눌러서 전체 표본 크기는 2000인데 그 중에 300명이 데이트를 했다. 그래서 이 실험을 1만 번 하려면 이 1000번 표본을 뽑는 작업을 클릭을 해서 합니다. 그리고 신뢰 구하는 거니까 이 꼬리가 두 개인 거를 클릭을 하고 가운데 0.9가 나오는데 이거를 0.90으로 바꾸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90% 포함하는 거는 이렇게 0.237에서 0.1에서 나올 텐데 이걸 가지고 뭘 하느냐? 아, 우리가 표본에서만 한 정보 가지고 이 전체 미국 성인 비율들은 이 사이에 있음을 90% 확신한다. 90% 확신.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13.7에서 이 사이에 있지 않겠느냐 확신한다는 거죠. 여기에 대한 이제 뭐 이 그림으로는 이 아래에 있는데 요거를 우리 이제 재현해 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한다고요? 이 웹사이트 가야죠. 가서 여기서 여러분들 옆에 보면서 하려면은 여기 이제 그 이 브라우저 새로 띄운 창 브라우저 창을 이렇게 좀 줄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줄이고 여기서 이 bootstrap 여기죠. 이 중에 이 다섯 가지 메뉴가 있죠. 우리는 비율 하나짜리라 그랬죠. 그죠? 선택 잘해야 됩니다. 그리고 선택을 한다는 것 자체가 벌써 뭘 어떤 문제를 푸는지 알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데이터를 편집해야 돼요. 여기는 지금 표본 크기가 100개고 그 중에 52개가 성공한 그런 데이터인데 우리는 경우 그게 아니죠. 우리는 표본 크기 전체 얼마? 2000이죠. 2000. 이 중에서 15%가 데이트를 해봤다. 그러면은 300명입니다. 300명. 이렇게 입력해야 됩니다. 이렇게 오케이 합니다. 이렇게 나왔죠? 이렇게 15% 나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bootstrap 표본을 뽑는 거는 뭐 예를 들면 뭐 1000번 해봤다. 그러면은 0.15를 중심으로 어떻습니까? 0.15 중심으로. 뭐 작게도 나오고 크게도 나오고 그러겠죠. 그죠? 이런 거를 그래서 또 반복합니다. 5천, 6천, 7천, 8천, 9천, 뭐, 만 했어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렇게. 그런 다음에 우리는 어떻게 한다고요? 양쪽 꼬리, 양쪽 꼬리, 양쪽 꼬리, 양쪽 꼬리. 그러면서 이 가운데가 얼마인 거예요? 가운데가 0.9인 거. 그죠? 0.9인 거. 음? 0.9. 0.9는 안 되나?
이거 뭐 좀 이상하죠, 그죠? 잘못했네요. 왜 그렇지? 여기가 0.9면 0.05 꾹꾹 이렇게 해야 되나요? 됐죠? 이 가운데가 0.90. 가운데는 안 되나요? 뭐 약간 뭐가 좀 이상했네요, 그죠? 그래서 해보니까 뭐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여기 그 2000, 그 다음에 300 잘 입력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버튼을 10번 눌러서 10,000번 실험을 해야 되겠고, 그렇게 보면 여기 0.1이고 표준 오차 0.008 나왔는데 이거 나중에 쓸 거예요. 그리고 양쪽 꼬리 0.9, 90%가 되게 했더니 0.137에서 0.163 나온 거죠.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요거는 이제 붓스트랩 분포해서 컴퓨터로 한 것이고, 이 모양이 종 모양이 아니냐, 이게 근사적으로 종 모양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정규분포를 할 수 있다는 거죠. 평균 얼마? 0.15. 표준 편차는 얼마? 여기 0.08이죠. 그죠? 요거 이용할 겁니다. 자, 그래서 했고요. 그러면 지금 얘기한 것처럼 이 정규분포 근사는 어떻게 해요? 우리가 정규분포 근사를 할 수 있더라. 그래서 모양이 비슷하니까 이 그 표본에서 계산한 것은 비율인 경우에는 P에다 그렇게 hat을 붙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P hat입니다. 이 표본에서 계산한 뜻이에요. 그래서 0.1가 나오는 거. 그 다음에 아까 이 그 표준 오차가 0.08 나왔죠. 그죠? 그래서 정규분포이고 평균은 0.15, 표준 편차는 0.008이더라. 이걸 근사를 시키는 거죠. 그러면 이 분포에서 뭐가 구하면 됩니까? 우리가 90% 신뢰구간 구하려면 이런 분포 모양에서 가운데가 얼마인가? 90%인 거를 구해주면 되는 거죠. 그죠? 요거. 그래서 이런 거, 요거 구하는 거, 요걸 백분위수라고 그러는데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작업을 여기 이 웹사이트에서 이 노멀 가지고 하면 됩니다. 노멀 가지고. 자, 여기서 이 노멀 가지고 하는데 평균이 얼마라고요? 평균이 여기가 0.15다. 15. 표준 편차는요? 0.008이다. 그래서 오케이 합니다. 그리고 양쪽 꼬리 되는 거 하는 거죠. 그런 다음에 이 가운데 이 면적이 얼마라고요? 0.90. 오케이 하면은 똑같이 나왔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0.137에서 0.163. 이 이유는 아까 그 붓스트랩 분포가 이 정규분포 평균이 0.5, 0.15, 또 0.008인 그런 정규분포로 근사가 잘 되기 때문에 이렇게 똑같이 나오게 된 겁니다. 자, 그래서 동일하게 얻었고요. 또 다른 방법은 이 표준정규 분포를 이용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하느냐면 이 표준정규 분포 이거 이용해 보자 이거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면 여러분들이 그 대략적인 거 계산할 때는 표본 통계량에다가 이 표준 오차의 두 배를 곱하는 걸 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해가지고. 그러면 이 2라고 하는 거 어떻게 한 거냐? 이 표준정규 분포에서는 95% 되는 면적이 대략 요거거든요. 대략. 정확히는 요겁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뭐 0.04밖에 차이 안 나니까 그냥 2로 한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제 구한 건데, 이 99%의 면적을 할 때는 요걸 바꿔주면 됩니다. 뭘로요? 2.576을 쓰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를 일반화하면, 이 정규분포 근사에서 하고 그럴 때는, 표본에서 계산한 통계량이 있다. 그럼 거기다가 이 bootstrap 분포에서 뭐가 나와요? 표준 오차가 나오죠. 거기에서 해당되는 면적이 되는 거를 쓰면 됩니다. 그러니까 95%다. 그러면은 뭐 1.96을 쓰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뭐 99%다. 여기 있는 2.576을 쓰면 되는 것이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와 같이 90%다. 그럴 때는 뭐 1.645입니다. 이렇게. 위에서 했던 것처럼 그거 쓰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규분포 근사 이용하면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지금 PH 0.15니까 여기다 0.15 쓰는 거죠. 0.15. 표준 오차 아까 구한 거 0.008이죠. 0.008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가 90%의 뭐니까 그거는 표준정규 분포에서는 1.645거든요. 그렇게 계산해도 아까랑 똑같이 나와요. 그죠? 이렇게. 그래서 할 수 있고요. 자, 여러분들 그래서 이거를 푸는 방법은 어떻게 하면 되느냐면 계산기 이용해서도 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라고요?
지금 Q놈이죠. Qnorm 가지고 Qnorm 우리가 90%에 대한 거니까 0.05죠. 그죠? 평균은 0, 표준편차 1. 요거 이제 구해보세요. 이렇게. 그럼 마이너스 1.64, 뭐 5, 요거 아닙니까? 마이너스 1.64, 그죠? 마이너스 1.64 또는 마이너스 1.645, 1.645. 그리고 이 비율이 얼마로 나왔어요? 0.15죠. 15. 그죠? 15, 0.15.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합시다. 0.05인데 0.95로 하면 뭐가 되겠어요? 이거 0.95로 하면 1.644 뭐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1.644. 사실은 여기다 정확하게 하려면 이게 반올림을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그죠? 반올림을 여기다가 이거 반올림을 몇 자짜리까지, 세 자짜리까지 이렇게. 그래서 뭐 실행해 보면 1.645 나오지 않습니까? 저는 여기다가 0.15. 그래서 마이너스죠, 그죠? 마이너스. 이게 이제 그 수표값이고요. 여기다가 이 곱하기 할 때 이 별표 표시 해줘야 됩니다. 별표 표시. 표준오차가 얼마라 그랬어요? 0.008. 그 계산해 주면 되는 거죠. 계산해 주면. 그러면 0.13684. 반올림하면 0.137이죠. 그 다음 여기를 플러스 해주면 0.163이 나왔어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해도 되겠습니다.